오늘은 해물덮밥을 준비를 했습니다. 해물덮밥을 제가 만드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고, 야채는 본인이 좋아하는 사이즈로 그냥 자르시면 됩니다. 어떻게 잘라도 상관없고요. 죽수는 한 반 개 정도를 적당한 크기로, 한 입 크기로 이런 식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어떤 방향으로 잘라도 상관없기 때문에. 그리고 청경채도 심지 자르고 이파리 부분 있죠. 이것도 한 반 개 정도만. 그리고 이거 대파 흰 부분인데 이거는 고명으로 올릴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얇게, 최대한 얇게 자르신 다음에 이거를 찬물에 담가 놓으시면은 숨이 살거든요. 담가 놓으면 숨이 사니까 이렇게 담가 놓고, 그리고 오징어 마트 가면 그거 껍질 벗겨 놓은 거 있죠. 예, 껍질 벗겨 놓은 거 사시는 게 편합니다. 저는 이제 집에 그냥 한 마리 있는 거 이제 껍질 제가 이제 벗겨가면서 하고 있거든요. 아, 불편합니다 이거 진짜. 네, 껍질 벗겨져 있는 걸로 사시면 되고, 혹시나 그 완제품 솔방울 오징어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는 사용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 왜냐면은 그거는 이제 모양 만든다고 좀 약품 처리하고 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먹으면은 몸에 좀 안 좋겠죠. 그래서 되도록이면 완제품을 사지 마시고 손질되어 있는 오징어를 사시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칼집을 이런 식으로 넣잖아요. 그러면 모양이 이쁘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칼집을 다 넣으면은 적당히 한 입 크기로 이런 식으로 자르시면 되고, 끓는 물에다가 종종 넣으시고, 그 해물 있죠. 해물을 한 번씩 다 데쳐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은 그 냄새도 없어지고 불순물도 제거가 되고 하니까 좋습니다. 오징어는 이렇게 이쁘게 나오죠. 예, 칼집 넣으면 이렇게 이쁘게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후라이팬에 기름 두르시고 대파 있죠. 대파를 큼지막하게 썰어가지고 이거는 파기름 만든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대파는 버리시면 되고, 그 청양고추 넣으시고 이제 매운 향을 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마늘 있죠. 간마늘 써도 상관없긴 한데 저는 이제 편마늘 쓰는 게 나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해물 넣어주시고 해물 넣고 볶으시는데 해물에서 물이 나올 정도로 약불에 볶지 마시고 센 불에 볶으시면 됩니다. 센 불에 이렇게 볶으시면 되고, 물이 어느 정도 나오면 야채 있죠. 나머지 야채를 넣고 이것도 센 불에 볶으시면 됩니다. 처음부터 야채하고 해물하고 같이 넣고 볶지 마시고 해물 넣고 볶고, 그 다음에 야채 넣고 볶고, 굴소스 넣어가지고 간을 내신 다음에 치킨 육수가 있으면 좋은데 없으니까 저는 물을 넣고 치킨 스탁 그걸로 간을 저는 하거든요. 예, 이렇게 다 하면 전분 있죠. 전분은 감자 전분이든 고구마 전분이든 상관없으니까 전분 가지고 농도를 이렇게 맞추시면 되고요. 이렇게 맞추다가 후추하고 참기름 넣으면은 완성입니다.
이렇게 밥을 준비하셔서 올리시면은 오늘 해물덮밥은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만드는 건 굉장히 쉽습니다. 만드는 건 굉장히 쉽기 때문에 집에서 드셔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